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오늘 볼 거는 미용사 피부 필기 합격률이에요. 실기도 마찬가지. 네, 합격률. 그러니까 보통 준비하다가 아, 어려워요 라고 하는데, 뭐 또 이것도 마찬가지. 옛날에 봤던 분들이 야, 그거 쉬워, 뭘 어렵게 생각해, 그거 나 땐 그냥 가서 붙었어, 그냥 이것만 보고 가서 붙었어 라고 하는데 정말인지 <laughs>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미용사 피부가 첫 시행된 게 이천팔 년이에요. 이천팔 년도에 합격률이 칠십오 퍼센트였어. 필기 합격률이. 그 육만 육천 명이 치렀고 오만 명이 붙었어요. 와, 뭐죠? 그정, 물론 이제 첫 해의 데이터는 난이도 조정을 실패한 케이스도 좀 있어요. 그것도 있고, 그 전에 봤던 분들이, 어, 피부를 하셨던 분들이 시험을 치르는 거라서 좀 잘하시는 분들이 첫 해에 많이 치러요. 그러다 보니까 합격률이 되게 높거든요. 요건 그렇다고 쳐. 근데 그 다음에는 얘가 조정을 좀 했어. 조정을 좀 해서 사십칠 퍼센트 떨어지고 이천십 년도에 다시 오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십일 년도에 다시 육십팔 퍼센트까지 또 올라갔어. 그럼 뭐야? 너무 쉬웠던 얘기예요. 너무 쉬웠던 얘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부터 뚝뚝뚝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 이후부터는 사십 퍼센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십삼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마지막 이천십구 년도에 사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다시 올라왔는데, 그래도 어, 어려웠단 얘기예요. 옛날에 시험 치렀던 지금 칠십 퍼센트대, 육십 퍼센트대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시험에 나왔던 그때랑은 다르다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십 년 전에 봤던 분들의 난이도와 지금의 난이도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옛날에 치렀는데 야, 그거 진짜, 어, 다 해서 다 나 때는 대충 봐서 그냥 찍어도 붙었어 는 맞는 얘기야. 맞는 얘기야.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건 정말 그냥 가서도 붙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물론 그 해에 유독 공부를 많이 했을 수도 있어. 하지만 데이터 자체가 지금 육만 명, 칠만 명을 기준으로 지금 자꾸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평균 데이터라는 거야. 일 년치의 데이터니까 육만 명이 봤는데 합격이 칠십오 퍼센트가 나왔으면 오만 명이 붙었다는 거면 정말 쉬웠던 얘기고, 그 다다음 해에도 보면 사만 명이 시험을 봤는데 이만 구천 명이 붙었대요. 그럼 육십팔 퍼센트가 붙었다는 얘기인 거야. 어, 뭐 만만하게 볼 시험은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옛날엔 좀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은 그래도 만만하게 보고 그냥 가서 붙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 근데 물론, 어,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수준 한에서 갔을 때 쉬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건 개인차가 달라요. 보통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잘 했으면 이 시험은 정말 쉬운 시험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 뭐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뭐 잘하지 않더라도 뭐 평균 정도만 갔더라도 어 그래도 외워야 될 게 좀 많네 라고 인식이 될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시험인 거니까 어, 노력 그래도 하셔야 되고요. 책 보셔야 되고요. 영상 그래도 한 번씩은 다 보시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요약집 외워야 돼요, 안 외워야 돼요 다 지금 물어보는데 요약집 당연히 외우시는 거예요. 책 다 봐야 되나요? 다 보는 게 당연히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한 번 공부를 하고 필기를 한 번에 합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공부 잘 하시고요. 시험 준비 잘 하시고 합격하고 우리 또 만나는 걸로 할게요.